2024년 11월 30일 토요일 새벽 잠언. 자기 때에 세상에서 육적으로 살다가 안 되니 다시 섭리사에 돌아오기도 한다. 인생은 한때다. 옛날은 다시 오지 않는다. 때를 좇아 하나님과 성령과 그 보낸 자를 좇아 그때그때 하루하루 행해야 자기의 때를 이루게 된다. 때는 하나님이다. 하나님 행하시는 대로 만물도 따라 행한다. 그때를 따라서 가야 한다. 그 시대 하나님 뜻을 떠나 자기 뜻을 이루러 가봤자 허무와 공허와 곤고가 예정됐다. 때와 환경이다. 때는 계절같이 모두 왔다 간다. 그때 꼭 해야 한다. 작은 것도 때 놓치면 못하고 다시 후에 오는 다른 때를 기다려야 한다. 큰 것도 때에 하면 이루고 누린다. 만들고 서로 사람의 삶을 보면 놀면 노는 대로 끝나 있고 농사 지으면 농사 짓는 것으로 끝나 있고 하나님을 섬기고 기뻐 살면 그것으로 끝나 있고 사랑하는 자들은 누가 무슨 소리해도 인생 이미 살아온 대로 사랑으로 끝나 있고 성령으로 하는 자는 성령으로 끝나 있다. 한 길이다. 두 길은 사망길이다. 하나님 말씀은 영의 음식으로 비유하였지만 음식과 다르다. 육의 양식은 한 번 먹으면 끝나지만 영의 양식은 그 말씀을 4000년간, 2000년간, 1000년간 그 주관권에서 듣고 또 듣고 행해야 한다. 신약 말씀은 2000년간 전하고 또 전하여 후손들이 행하였다. 당세도 그러하였다. 간절한 자에게만 답을 준다. 나머지는 관심이 없으니 줄 필요가 없는 것이다. 하나님, 성령, 성자 주도 간절한 심정이다. 같이 통해야 주신다. 지난날 어떻게 해서 받았나 보아라. 간절하고 전심으로 하고 그 뜻대로 해서 받았다. 혼자 하나님 뜻을 벗어나서 행하여도 받기는 한다. 하나님이 수고한 대로 행한 대로 받게 사람 이치를 정하셨다. 하나님 뜻 안에 행하면 영이 영원히 그 행위대로 받고 빛난다. 고로 그 안에서 행하면 육도 영도 구원받고 영이 영원히 살아간다. 아멘.